저 약간 러시아 혼혈이냐는 소리 좀 들어봤어요.
네. 약간 소련 여자시네요.
나다 그리스.
잘하신다. <laughs> 나이가 그럼 몇 살이세요?
저 23살이요.
와, 죽을 때다. 마지막으로 눈사람 만들어 보신 지가.
너무 기억이 안 나는데요, 진짜.
아, 그래요?
네, 아마 유년 시절? 그래서 저 여기 붕어빵 파는 데 있거든요.
네.
거기서 저 외국인이라고 하고 붕어빵 공짜로 얻어먹은 적 있어요.
예. 오. 오.
그리고 그 너한테 잘 맞는 남자친구는 이런 유형이고.
<laughs>